상쾌한 아침 원주에서 출발합니다. 안녕하십니까. 2월 19일 금요일 아침 인사드리겠습니다. 상쾌한 아침 원주에서 출발합니다. 진행의 한태호입니다. 자, 이번 주 극심했던 기온변화 좀 마무리되고 있습니다. 낮부터는 좀 따뜻한 남서풍이 유입되면서 추위가 차츰 누그러질 것으로 보입니다. 현재 원주 지역의 기온은 영하 6도로 예년 수준을 밑돌고 있습니다. 하지만 낮 기온이 영상 7도까지 오르겠는데요. 다만 오늘 오후부터 내일 새벽까지는 또 강풍이 불면서요. 강원 지역에 대형 산불주의보가 내려졌습니다. 또 강한 바람에 산불 등 대형 화재 위험이 큰 만큼 여느 때보다 또 불씨 관리 신경 쓰셔야 되겠습니다. 자, 오늘 준비한 소식 살펴보도록 하죠. 원주 재개발 예정지에서 얼마 전에 발생했던 화재로 사상자가 발생했죠. 이런 가운데 제도의 정비 또 보완책에 대한 그 필요성이 제기되고 있습니다만은 이 송기헌 국회의원이 이 재개발 정비구역의 화재 예방과 또 안전을 보완하는 내용의 법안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이 내용 살펴보도록 하죠. 자, 또 원주시가 쓰레기 종량제 봉투 최대 규격을 기존의 100리터에서 75리터로 줄여서 제작 공급하기로 했습니다. 그 내용 전해드리겠고요. 또 강원도 내 문화계 소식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2월 19일 금요일 상쾌한 아침 원주에서 출발하겠습니다. 오늘의 주요 뉴스입니다. 이 네 달 중에 강원도 내에서 처음으로 일반 시민들을 대상으로 하는 예방접종센터가 원주 치악체육관에 설치됩니다. 예방접종센터에선 지역 주민들 대상으로 이 초저온 냉장고와 전문적인 준비 과정이 필요한 코로나19 백신 접종이 진행될 예정입니다. 또 원주를 시작으로 17개 시군에도 3월 이후 순차적으로 접종 장소가 마련될 예정입니다. 강원도 수출이 올해 1월 전국 최고의 증가율을 기록했습니다. 한국무역협회 강원지역본부는 1월에 강원도 수출액이 1억 8천만 달러로 전년 대비 32.9% 증가했다고 밝혔습니다. 이는 전통 품목의 실적이 회복되고 또 신품목의 성장세가 뒷받침되면서 이런 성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이 모빌리티 산업을 특화한 농공단지 신규 조성 사업이 본격적으로 시작되었습니다. 횡성군은 오는 3월에서 5월 지방재정투자심사와 부지 계약을 완료하고 내년 10월까지 단지 계획의 수립을 위한 용역에 착수한다고 밝혔습니다. 또 조성공사는 2022년도 12월부터 시행에 들어가서 2024년에 상반기 중에 준공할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오늘의 주요 뉴스였습니다.
네, 최근에 원동 지역의 원주 재개발 예정지에서 발생했던 화재로 사상자가 발생했었죠. 자, 이런 가운데 이 재개발 정비 구역의 화재 예방과 또 입주민 주거 환경의 안전을 보완하는 법안이 추진되고 있습니다. 송기헌 의원이 관련 법의 개정안을 국회에 제출한 상태인데요. 오늘 이 내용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원주 을 지역구죠. 더불어민주당의 송기헌 의원 연결하겠습니다. 의원님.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예, 반갑습니다.
송기헌입니다.
예. 요즘 국회 일정 바쁘십니까?
네, 2월 국회가 다음 주까지 이어지고 있어서 저희들 상임위 매일 열리고 있습니다.
예. 예. 자, 2월까지 뭐 여러 가지 지금 논의되고 있는 정책들도 많고 또 법안들도 많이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가장 핵심되는 그 법안 또 정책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네. 2월 국회 중에는 저희들이 이제 목표하는 것 중에서는 저희 법사위 같은 경우는 이제 검찰 개혁 문제도 있긴 하지만 다 무엇보다도 가장 중요한 거는 코로나19 때문에 어려운 경제를 회복시키는 데 필요한 법안들, 지원을 위한 정책 협의 이런 것이 가장 중요한 현안이 되고 있지요.
네. 네. 알겠습니다. 뭐 선별 지급이냐 보편 지급이냐 뭐 이 사실 이 부분도 굉장히 논란이 많았었습니다만은 일단 선별 지급, 예.
그거보다는 이제 그것도 중요하지만 이제 소상공인이나 자영업자분들의 어떤 여러 가지 지원할 수 있는 법안이라든지 그런 것이 이제 많이 논의되고 있습니다.
네, 이런 부분들 다 이제 조만간에 다 이제 확정이 되겠군요.
<laughs> 논의를 충분히 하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자, 오늘 그 연결한 이유가 도시정비법 개정안을 이제 최근에 발의하셨어요.
네네.
좀 그 내용 중심으로 살펴보려고 하는데 먼저 그 발의안을 제안한 이유는 어떤 겁니까?
네네. 네. 안타까운 사고가 지난번에 있었죠. 원주에서 남산 재개발 구역에서요.
예.
보통 도시정비구역이라고 저희들 얘기하기도 하고 일반적으로 재개발 지역이다 이렇게 얘기하기도 하는데요. 그 안에 화재가 발생했을 때 소방이 제때 이루어지지 않은 그런 일이 있었고 그것이 여러 가지 근본적인 문제가 있었기 때문이라는 인식이 있어서 근본적인 문제를 고쳐야 되겠다는 생각에 이번에 개정안을 발의를 했습니다.
네. 예. 이 재개발 정비 구역 내 이렇게 좀 빈집으로 계속해서 방치되는 경우도 많이 있고요. 또 이제 그곳에서 거주하시는 분들도 아직도 상당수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만은 이 화재 발생 시에 대형 참사로 이어지는 경우가 또 많은 것 같아요.
네. 네.
그 이유 좀 어떻게 봐야 될까요?
일단 이제 화재 장소에 접근이 어렵고요.
네.
이제 이번 경우에는 소방서에 설치가 되긴 했는데, 그것이 적정하게 작동되는 시스템이 부족했었고요.
네.
그래서 여러 가지 소방에 관해서는 많은 지장이 있어서 이번에도 사고도 났고 앞으로도 그런 위험성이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이 아무래도 소방기구라든지 여러 가지 보안 시스템이 부족할 수밖에 없겠다라는 또 생각도 언뜻 듭니다만은, 자, 그렇다면은 이런 그 도시개발 정비법 좀 어떤 식으로 보완이 되고요.
네네. 그렇죠. 네.
또 어떻게 또 화재 예방이 이루어질 수 있다는 겁니까?
우선은 뭐 지금도 많이 도시정비구역이 있긴 하지만 우선 도시정비구역을 지정할 때는 시도에서 할 때는 소방당국과 그 부분에 관한 정보 공유를 하도록 하고요.
네.
두 번째, 도시정비구역이 지정됐을 때 그 안에 소방설비 시설을 할 수 있도록 지자체와 소방관서가 협의할 수 있도록 한 절차도 만들어 놓고 또 소방설비를 만들어 놓는다면 그걸 적절하게 작동할 수 있는 여러 가지 대책도 실시할 수 있도록 하는 것이 필요하다고 생각해서 개정안은 그런 것을 넣었습니다.
네. 예.
그리고 이제 112 같은 경우는 이제 보안을 위한 치안을 위한 순찰을 하는데 소방의 경우는 소방을 위한 순찰이 지금 제대로 이행되고 있는지가 이게 확인되지 않고 있거든요.
네.
그런 부분도 지방자치단체 소방당국이 협의를 해서 소방 순찰도 적정히 이루어질 수 있도록 하는 것이 필요하다고 생각해서 그 부분도 개정안에 넣었습니다.
예. 이 전국적으로 이런 그 구역이 굉장히 많죠.
네네. 3,000개가 넘고요. 원주에만 해도 7개가 있습니다. 근데 제가 이 부분에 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이것이 도시정비구역이 지정된 데 바로 재개발이나 그 재건축이 이루어지면 좋은데 지금 원주만 해도 20년 가까이 그대로 이어지고 있거든요.
네. 그렇죠.
방치되고 있거든요.
예.
그럼 그 지역은 그 기간 동안에 아무런 발전이 있는 것이 아닙니다. 그대로 방치되고 노후만 되고 있는 거죠.
네.
그 부분에서 점점 더 여러 가지 치안상이나 소방상이나 위험성 가중되고 있다고 보고 있는 겁니다.
네.
그래서 이것이 우리가 이번에는 더 관심을 가져야 되지 않겠느냐 생각을 합니다.
네. 이 정비구역으로 지정된다고 해서 바로 개발이 이루어지는 건 아니고 상당히 오랜 기간 또 거기에서 거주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이 치안과 또 화재 예방에 관련된 차원에서 일반 그 지역과 마찬가지로 보호는 받아야 되지 않겠냐 라는 또 취지로 또 이해가 됩니다만은.
그렇죠. 네, 맞습니다. 그러지 재개발, 재건축을 하니까 이제 새로운 투자가 잘 안 이루어지는 거잖아요.
예. 그렇죠.
그러니까 이제 시나 도가
뭐 당장 뭐 이런 심리 아니겠습니까? 뭐 바로 뭐 철거할 건데, 예, 여기 뭐 투자, 인프라 투자를 할 게 뭐 있겠느냐.
그럼요. 네네, 맞.
그냥 나중에 어차피 이제 다 철거할 건데 뭐 이렇게 좀 그런 식으로 방치하는 심리도 굉장히 크지 않습니까?
예, 그래서 잘못하면 이제 그 시나 군이나 이런 데서도 도나 이런 데서도 새로운 투자를 안 하는 경우가 있어요.
예.
그러니까 최소한의 그 상당 기간에 존속은 된다는 전제하에 최소한의 투자를 해야 된다고 생각하거든요.
네.
그래서 미니 소방서 같은 경우에도 그게 설치를 하고, 그래서 마지막으로 그 도시정비 사업이 완성될 때까지는 치안과 소방에 관한 문제, 안전에 관한 문제를 시나 소방당국이나 경찰당국이 관심 갖고 집행하기 필요한 것 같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자, 그런데 또 근본적인 질문도 좀 드려야 될 것 같은 게, 전국적으로 3,000곳 정도 있고, 또 원주 지역도 이제 7곳 정도가 있다고 했는데, 맞습니다.
네, 네, 네.
특히 이제 원도심을 중심으로 이러한 지역이 굉장히 많거든요. 이게 벌써 뭐 10년, 20년 가까이 이렇게 좀 지속되고 있는데, 이 뭐 이렇게 좀 속도를 낼 수 있는 어떤 방안이 따로 없을까요?
그렇습니다. 네, 네, 네. 그것이 기본적으로는 그 지역에 거주하는 분들, 그러니까 조합원들의 어떤 자치에 속하는 문제이기 때문에 그 부분을 그 시나 아니면 공공기관이 강제할 수 없는 그런 부분이 있습니다.
예. 예. 네.
처음부터 이것을 공공기관 주도로 했다고 하면 속도를 낼 수 있을 텐데 그런 부분이 아니다 보니까 이것이 좀 오래 방치되고 있는 그런 현상이 좀 남아있는 걸로 보이거든요.
네.
기본적으로 도시정비 사업 자체가 그 지역에 거주하는 분들이 자발적인 모임에 따라서 자발적인 비용으로 하는 것이라는 이 법안 성격 자체로 이런 문제가 생긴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저희들은 이 부분이 만일에 계속 진행된다고 하면 앞으로는 전체적인 차원에서 다시 정책적인 결정을 해야 되지 않는가 싶은 생각이 듭니다. 근데 문제는 지금까지 이게 투입된 것이 굉장히 많이 있기 때문에 그것을 공적인 비용으로 다 청산을 하고 새로 바꾸는 건 쉽지 않은 문제가 될 것 같아요.
네. 예.
저는 이런 부분도 같이 다 고민할 필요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알겠습니다. 분명히 또 이제 정책적인 고민들이 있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번 개정안 일단은 그런 구조적인 문제는 일단 차지하고 당장 이런 또 피해 예방을 위해서 우리가 좀 더 고민을 해야 되지 않겠냐는 또 의미로 받아들입니다만은 이 통과되었을 때 기대 효과가 좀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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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선 지금까지는 약간 소외되어 있던 소방이나 특히 소방 부분에서 좀 더 시나 또 그리고 군 또 소방당국이 관심을 가짐으로써 이 지역에 거주하시는 분들 좀 더 안전하게 생활할 수 있는 그런 그게 기본적인 제도가 마련될 수 있다고 보겠죠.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도시정비 사업이 완료되기까지는 미니 소방서라도 설치를 한다든지 구체적인 소방 설비를 더 추가한다든지 아니면 소방 순찰을 강화한다든지 아니면 설치되어 있는 소방 설비를 적절하게 활용할 수 있는 교육 등의 적절한 또 대책을 마련한다든지 하는 것이 진행된다고 하면 지난번과 같은 안타까운 참사는 없어지지 않을까 하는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자, 근데 예전에는 이제 법률안이 제출된다 하더라도 굉장히 시간이 오래 걸렸었거든요.
네. 네.
몇 년은 이제 우선적으로 걸린다라는 이제 그런 느낌이 있었습니다만은 요즘 보면은 입법 속도 굉장히 빨라진 것 같기도 하고요. 이 법안 같은 경우는 좀 향후에 그 국회에서 논의 과정 좀 어떻게 될 것으로 예상하십니까?
네. 네, 우선 적극적인 관심을 갖고 빠른 시일 내에 법안으로 의결될 수 있도록 노력을 하겠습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제가 맡고 있는 정책위원회에서도 주요 관심사업으로 관심 법안으로 지정을 해서 당 차원에서 속도를 낼 수 있도록 하고 있고요. 또 이게 또 여러 안전에 관한 문제이기 때문에 야당에서도 호응을 하리라고 저는 기대하고 있습니다.
네.
많은 야당 의원님께서도 같은 말씀을 하고 계시고요. 그래서 다른 법보다 우선해서 개정이 될 수 있도록 더 노력할 수 있고 하고 기대하고 있습니다.
네. 이런 그 거주지에서의 화재 사고 겨울에 이제 많이 발생하지 않습니까?
네,
올겨울은 이제 이렇게 다 지나간다고 보고요. 최소한 다가오는 내년 겨울에는 이런 또 참사가 더 이상 발생하지 않도록 좀 제도적으로 다 정비가 되었으면 좋겠네요.
네, 네, 네.
예, 예, 알겠습니다.
맞습니다. 노력을 하겠습니다. 네.
예, 오늘 잘 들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원주을 지역구 더불어민주당의 송기헌 의원이었습니다.
KBS 원주방송국이 유튜브 다시듣기 서비스를 실시합니다. 매일 아침 강원 영서남부권의 뉴스와 정보를 전해드리는 상쾌한 아침 원주에서 출발합니다는 KBS 원주 RADIO 유튜브 채널을 통해 다시 들을 수 있습니다.
알찬 정보, 생생한 현장의 소식을 전해드립니다. 리포터 현장.
네, 쓰레기 종량제 봉투의 최대 규격, 원주 같은 경우는 이제 100리터였는데요. 앞으로 이제 75리터로 줄여서 제작 공급한다고 하죠. 일반 종량제 봉투와 함께 공공용 봉투, 특수마대 자루 등 모든 그 100리터 쓰레기 종류가 이제 사라진다는 것인데요. 아무래도 이제 100리터 종량제 봉투 좀 부피도 큽니다만은 꾹 눌러 밟았을 때 이 무게도 상당하거든요. 이 종량제 봉투를 수거하는 과정에서 환경미화원들의 안전사고 발생 가능성도 상당히 높았던 것이 사실인데요. 바로 그러한 부분 때문에 이렇게 또 정책이 바뀐 것 같습니다. 오늘 살펴보도록 하죠. 김민주 리포터 자리에 있습니다. 어서 오시죠.
네, 안녕하세요.
네. 자, 종량제 봉투 최대 가격 규격이 100리터였는데 이제 75리터는 이제 4분의 1 정도 하향 조정되는군요.
네, 원주시가 이달부터 쓰레기 종량제 봉투 최대 규격을 기존 100에서 75리터로 줄여서 제작 공급하는데요. 100리터 종량제 봉투 수거 과정에서의 환경미화원 안전사고를 예방하기 위해서입니다.
100리터 종량제 봉투는 25kg 이하로 담아서 배출해야 하지만 압축해서 배출할 경우 최대 40kg이 넘어 수거 과정에서 환경미화원의 부상 원인이 되고 있는데요. 이에 지난달 원주시 의회에서는 종량제 봉투 최대 규격을 하향 조정하는 것을 내용으로 한 폐기물 관리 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을 발의했습니다. 개정안은 최근 열린 제223회 임시회를 통과해 이달부터 전면 적용되는데요. 또 종량제 봉투와 함께 공공용 봉투, 특수 마대자루 등 3개 쓰레기 봉투에서는 100리터가 판매되어 왔지만 이달부터는 모든 100리터 쓰레기 봉투가 제작 중단된다고 합니다. 자세한 이야기 원주시 의회 김정희 의원에게 듣겠습니다.
이번에 개정된 원주시 폐기물 관리 조례는 원주시 환경미화원분들의 근골격계 질환 등 건강을 보호하고 안전사고를 예방하기 위해 쓰레기 종량제 봉투 최대 용량을 100리터에서 75리터로 변경하여 제작 공급하고자 하는 내용입니다. 기존의 100리터 쓰레기 종량제 봉투는 25kg 이하로 담아 배출해야 하나 압축해 배출을 할 경우 최대 무게가 40kg를 넘어 수거하는 과정에서 환경미화원의 부상을 일으키는 원인 중 하나로 지적되어 왔습니다. 이에 원주시는 개정된 조례안에 맞추어 3월부터 75리터 쓰레기 종량제 봉투를 제작 공급할 예정입니다. 또한 기존 100리터 쓰레기 종량제 봉투는 재고 소진 시까지만 사용이 가능합니다.
네. 자, 100리터 쓰레기 봉투, 이제 무게도 한 25kg 정도까지만 배출해라라고 이제 어느 정도 룰이 있습니다만은 배출할 때마다 일일이 또 무게를 잴 수도 없는 것이겠고요. 그래서 뭐 심한 경우는 이 무게가 40kg을 넘을 때도 있다는 거로군요. 이런 그 과다한 무게가 환경미화원들 부상 원인으로 계속해서 지적돼 왔었죠.
네, 원주시를 포함한 다른 지역에서도 환경미화원의 부상을 방지하기 위해 종량제 봉투에 100리터를 제작 중단하고 있는데요. 무게가 많이 나가는 쓰레기를 수거할 경우 무리한 동작으로 근골격계 질환 등 부상을 입는 환경미화원이 많습니다. 근골격계 질환은 반복적인 무리한 동작으로 목이나 어깨, 허리, 팔다리의 신경 근육에 나타나는 질환을 말하는데요. 고용노동부 고시에는 근골격계 부담 작업 범위에 하루에 10회 이상 25kg 이상의 물체를 드는 작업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실제로 최근 수년간 환경미화원 안전사고 재해자 가운데 약 15%가 쓰레기를 수거하는 과정에서 상해를 입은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100리터 일반 종량제 봉투의 가격은 3,300원에 판매되어 왔는데요. 한편에서는 봉투값을 아끼려고 기준 무게를 지키지 않고 압축해서 버리는 경우가 많은 편이라고 합니다. 자세한 이야기 수지분반 총책임을 맡고 있는 이광희 노동조합 위원장에게 듣겠습니다.
묶음선 있는데도 그거를 갖다 지키지도 않고 혼자 아주 둘이도 못 들 정도로 그냥 100리터에 너무 가득 무거운 거를 담아놓고 온갖 쓰레기를 담아놓으니까 뭐 유리, 뭐 뾰족한 것들 너무 무거워서 못 드니까 끌고 나오다 보면 발 뒤꿈치에 부딪혀가지고 뭐 유리에 살찜이 찢어진다든지 그런 부상의 사례가 많죠. 작년까지는 거의 혼자 수고를 했는데요. 주간 근무로 변경이 되면서 3인 1조로 뒤에 상차원이 이제 2명이 됐어요. 처음으로. 사람들이 많이 다치니까 좀 안전하게 일할 수 있도록 어머니 이렇게 바뀌어져 가지고 얼마나 좋은지 모르겠어요.
네. 자, 종량제 봉투와 함께 또 공공용 봉투, 특수마대 자루 등 이런 이제 100리터 쓰레기 봉투가 다 이제 제작이 중단되는 것인데, 뭐 이것을 포함해서 좀 작업 환경, 좀 우리 환경 미화하는 분들 많이 개선되었으면 좋겠군요.
네, 그동안 100리터 대형 쓰레기 봉투의 문제점은 꾸준히 제기되어 왔는데요. 봉투값을 절약한다며 봉투가 터질 만큼 눌러 담는 경우가 많아 환경미화원이 수거하는 데 어려움이 많았습니다. 특히 건축 폐기물 등을 버리는 특수마대 자루도 100리터가 사용돼 왔는데 무게가 일반 종량제 봉투보다 훨씬 많이 나가기 때문에 더 큰 어려움이 잇따랐습니다. 100리터 쓰레기 봉투 무게를 지탱하느라 허벅지와 목 등을 사용해서 쓰레기 봉투를 수거하는 경우가 많았다고 하는데요. 일각에서는 75리터 봉투도 여전히 크다는 지적이 나옵니다. 쓰레기 규격 봉투에 묶는 선을 위반하면 10만 원의 과태료가 부과되지만 여전히 테이프 등을 사용해서 정해진 용량을 초과하는 경우도 흔한데요. 환경미화원의 부상을 예방하기 위해서는 정해진 용량을 지키는 것도 중요합니다. 원주시에서는 종량제 봉투와 함께 공공용 봉투, 특수 마대자루 등 모든 100리터 쓰레기 봉투가 이달부터 제작이 중단되는데요. 앞으로 작업 환경이 개선되는 데 큰 효과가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네, 알겠습니다. 오늘 이렇게 정리하죠. 잘 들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김민주 리포터였습니다.
생생한 현장, 유익한 생활 정보를 전해드리겠습니다. KBS 원주 RADIO 상쾌한 아침 원주에서 출발합니다를 함께하고 있습니다.
네, 지역의 문화계 소식 매주 금요일에 살펴보고 있죠. 오늘도 연결해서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강원일보 문화부의 이한정 기자 연결하죠. 여보세요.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자, 설 명절 끝나고 오랜만에 또 연결하는군요. 그 원주 아카데미 극장을 보존하기 위한 시민들의 행동이 시작됐다고 하는데 좀 이 내용부터 전해주시죠.
네, 이 사회적 협동조합 모두와 원주 영상미디어센터 등이 이 아카데미 극장의 활성화를 위해서 지난 15일부터 아카데미 구하기 첫 번째 행동으로 백인 백석 프로젝트를 시작했습니다. 이 아카데미 극장 보존추진위원회와 원주시 창의문화도시지원센터가 함께하는 프로젝트인데요. 오는 28일까지 개인과 단체 또 기업을 대상으로 최소 100만 원 이상 모금 활동을 펼치고 이 모금한 참가자들의 이름을 극장 좌석에 부착한다는 계획입니다. 또 다음 달부터는 시민들이 소규모의 금액으로 모금 운동에 동참할 수 있도록 모금 활동의 폭을 넓힌다고 합니다.
네. 원주 시민들 중에서도 어느 정도 좀 연령이 있으신 분들에겐 정말 아카데미 극장 추억의 장소가 아닌가 싶은데, 자, 이렇게 시민들이 극장을 보존하려는 이유 어떤 걸까요?
네, 이 아카데미 극장은 철거 위기까지 갔었지만 2019년 원주시가 소유주 설득에 성공하면서 보존의 기회를 잡았었는데요. 이 원주시와 아카데미 극장 소유자는 지난해 협약을 맺고 이 문화재청 근대역사문화공간 재생활성화 사업에 선정이 되면 소유주가 등록문화재 지정에 동의하고 또 시는 아카데미 극장과 인접 주차장을 매입하기로 했었는데 최근에 공모에 탈락하면서 극장의 미래가 불투명해졌습니다. 아카데미 극장은 현재 원주 지역에서 유일하게 건물 형태로 남아있는 대형 단관 극장입니다. 외부 모습만이 아니라 객석과 무대 같은 내부 원형 모습까지 고스란히 간직하고 있어서 보존 가치가 매우 높은 것으로 평가가 되는데요. 이 원주 영상미디어센터 관계자는 모금 운동만으로는 이 아카데미 극장을 매입하고 또 리모델링하는 비용까지 감당하기 어려울 수도 있겠지만 일련의 활동을 통해서 시민들이 원주에 사라질지 모를 문화유산을 지켜내고 싶어한다는 의지를 보이려고 한다고 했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자, 다음 또 원주 칠봉서원이 있는데 이 칠봉서원 복원이 속도를 내고 있군요.
예, 강원 4대 사획서원 중 하나인 도기념물 제91호 칠봉서원 복원이 속도를 내고 있습니다. 원주 역사박물관은 내년까지 총 50억 원을 들여서 칠봉서원 복원 사업을 추진하고 이 칠봉서원이 있던 호저면 산현리 산 52번지 일대 7만여 제곱미터의 발굴 조사를 완료하고 또 복원 설계를 진행 중이라고 밝혔는데요. 도 문화재위원회 심의 등의 절차를 거쳐서 올 7월 본격적인 복원 공사가 시작될 예정입니다. 원주시는 이 복원사업 완료 이후에 일대 문화재 보호구역에 한옥마을을 조성해서 칠봉서원과 함께 새로운 관광자원으로 활용하는 방안도 검토 중인데요. 사액서원은 조선시대 왕으로부터 편액과 서적, 또 토지 노비를 하사받아 그 권위를 인정받은 사설 교육기관입니다. 칠봉서원은 1624년 운곡서원으로 창건한 뒤에 운곡 원천석, 또 구암 한백겸, 상제 정종영, 관란 원호 선생의 충절과 덕행을 추모하기 위해서 세워졌었습니다. 1693년 칠봉서원으로 사액이 됐지만 1868년 흥선대원군의 서원 철폐령으로 헐리고 지금은 터만 남아있는데요. 칠봉서원 부지는 지난해 2월 도 기념물로 지정되기도 했었습니다.
네, 그렇군요. 자, 다음에 또 원주문화원이요. 소장 중인 유물을 원주시에 기증하게 되었다고 하는데 이건 어떤 소식입니까?
네, 원주문화원이 소장 중인 유물 170여 점을 원주시에 기증합니다. 문화원은 최근 개최한 정기총회에서 이 문화원 소장 유물 원주역사박물관에 기증한 건을 의결했다고 밝혔는데요. 문화원은 올 4월 원주 중앙근린공원 내 신축 건물로 이전하는 만큼 이전에 박물관과 협의해서 소장 유물을 모두 인도한다는 방침입니다. 도자기와 또 기와, 민속자료 같은 170여 점으로 고려시대와 조선시대 청백자, 또 고려시대 청동함, 통일신라시대 토기 등 향토사적인 가치가 높은 희귀유물도 다수입니다. 문화원은 인력과 공간 부족으로 관리 어려움을 겪으면서 그동안 소장유물 기증을 수차례 논의했는데 번번이 진행하지 못했습니다. 지난해 2월에도 시의 소장유물을 기증하기로 하고 안건을 총회에 상정했지만 정족수 부족으로 무산이 됐었는데요. 박순주 문화원장은 유물의 체계적인 관리 보존을 위한 결정이라면서 더 많은 시민이 지역의 소중한 자산을 감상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한다고 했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자, 마지막 소식 살펴보도록 하죠. 원주의 독립영화 상영관이에요. 고시내가 이 봄을 맞이하면서 또 특별한 기획 상영전을 마련했다고 하는데 이게 어떤 또 프로그램입니까?
네, 봄을 맞아서 상영전 청과물 코너를 시작했습니다. 이번 상영전에는 아프리카에도 배추가 자라나 산나물 처녀, 봄동, 복숭아 같은 채소와 과일 이름이 들어간 단편 영화를 모아서 또 색다른 재미를 선사하는데요. 지역에서 접하기 힘든 영화지만 가족애나 진정한 행복 등을 다시 생각하도록 돕는 작품성을 인정받은 영화들입니다. 이나연 감독의 아프리카에도 배추가 자라나는 한 해의 마지막 3남매가 가족이 살았던 낡은 주택에 모여서 엄마의 헌 옷을 입고 함께 김장을 하는 내용을 담았고요.
알겠습니다.
네.
그 밖에도 다양한 또 내용들이 있는데 다음 달 7일까지군요. 월요일, 화요일을 제외하고 이어진 이번 상영 매일 오후 2시부터 8시까지 된다고 하니까요.
예.
아주 관심이 있으신 분들, 많은 분들 또 함께 하셨으면 좋겠네요. 네, 오늘 소식 잘 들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강원일보 문화부 이현정 기자였습니다. 자, 2월 19일 금요일에 함께했던 상쾌한 아침 원주에서 출발합니다. 오늘 소식은 여기까지고요. 다음 주에 다시 뵙도록 하죠. 고맙습니다.